참된 선행. 글 류일윤, 그림 홍난시, 글뿌리 출판사. 여러분 모두 다른 사람을 도와준 적이 있을 거예요. 그때 어떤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도왔나요? 부모님께 칭찬받기 위해서? 아니면 착한 아이 도장을 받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에서지요. 사랑하는 마음으로 남을 돕는 참된 선행은 과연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어느 마을에 부모님을 잃고 혼자 사는 소년이 있었어요. 소년이 사는 집은 너무 낡아서 비가 오면 집 곳곳에서 빗물이 똑똑 떨어졌지요. 소년은 매일 거리로 나가 사람들에게 손을 벌리고 도움을 구했어요. 소년은 그렇게 하루하루 힘들게 살았답니다. 차가운 바람이 매섭게 몰아치는 어느 겨울날이었어요. 그날도 소년은 너덜너덜한 옷을 입고 길가에 앉아 구걸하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한 아저씨가 다가왔어요.
이 추운 날씨에 왜 거리에 나와 있니? 부모님은 어디 계시냐?
제겐 부모님이 안 계세요.
저런, 딱하구나. 나와 우리 집에 가지 않으련.
아저씨의 가족들은 소년을 반갑게 맞아주었어요. 소년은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하고 맛있는 밥을 먹고 포근한 침대에서 잤지요. 그날 이후 소년은 열심히 공부하며 행복한 나날을 보냈습니다. 모두 마음씨 좋은 아저씨가 도와준 덕분이었지요. 학교를 졸업한 소년은 아저씨의 도움으로 보석가게를 열었어요. 소년은 누구에게나 친절하게 대했고 누구보다도 열심히 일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소년의 가게에서 보석을 샀고 소년은 부자가 되었지요. 한편 아저씨는 아내가 큰 병이 들어 치료비로 모든 재산을 잃었습니다. 아저씨의 도움을 받던 사람들은 아저씨가 가난해지자 아저씨를 못 본 채 했어요. 아저씨와 가족들은 너무 배가 고파 길에 떨어진 음식이라도 주워 먹고 싶었습니다.
그 아이라면 나를 도와줄 거야.
아저씨는 소년을 찾아가 부탁했어요.
요즘 내가 무척 어렵다네. 나를 조금만 도와주게나.
하지만 소년은 차갑게 거절하고 말았어요.
저도 요즘 사정이 어렵습니다. 그냥 돌아가세요.
아저씨는 서운한 마음에 눈물을 뚝뚝 흘렸어요. 다음 날 한 보석장수가 아저씨 집을 찾아왔어요. 보석장수는 파란 보석을 내밀며 말했지요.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귀한 보석이라오. 나는 빵을 살 돈도 없는걸요. 가지고 있는 돈만 내세요.
아저씨는 주머니 속에서 동전 몇 닢을 꺼냈어요. 보석장수는 그 돈을 받고 보석을 주었지요. 그 후 며칠이 지났습니다. 다른 보석장수가 아저씨 집을 찾아왔지요.
보석 파십시오. 팔보석을 갖고 계십니까?
아저씨는 며칠 전에 샀던 보석을 내밀었어요.
오호, 정말 귀한 보석이군요. 후하게 쳐드릴 테니 저에게 파십시오.
아저씨는 보석을 팔아 큰 돈을 벌었어요.
그래, 나도 장사를 하면 되겠구나.
용기가 불끈 솟아났지요. 아저씨는 보석값을 밑천으로 삼아 장사를 시작했습니다. 열심히 일한 덕분에 생활은 점점 나아졌고 아저씨와 가족들은 다시 웃음을 찾게 되었어요. 어느 날 아저씨는 소년의 가게 앞을 지나게 되었지요.
은혜도 모르는 녀석, 어디 두고 보자.
바로 그때 아저씨는 무심코 가게 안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글쎄, 자신이 사고 팔았던 파란 보석이 진열대 위에 놓여있지 뭐예요. 아저씨는 그동안 있었던 일이 모두 소년이 보이지 않는 도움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내가 너의 깊은 뜻을 미처 몰랐구나.
아저씨는 고마움에 눈물을 주르르 흘렸답니다. 친구들, 이야기 잘 들었나요? 참된 선행이란 어떻게 남을 돕는 것일까요? 여러분은 소년이 아저씨의 부탁을 거절했을 때 어떤 생각을 했어요? 은혜를 모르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진 않았나요? 만약 소년이 아저씨를 도와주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쩌면 아저씨는 아무 노력도 하지 않고 계속 소년의 도움을 바라기만 하지는 않았을까요?
그렇다면 결국 소년은 아저씨를 어떻게 도와주었어요? 아저씨가 모르게 파란 보석을 싸게 팔고 비싸게 사줌으로써 장사의 원리를 가르쳐 주었지요. 그 결과 아저씨가 어떻게 되었어요? 그래요. 스스로 가게도 열어서 자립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되었죠. 우리 친구들도 이 동화를 통해서 지혜롭게 남을 돕는 방법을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작게는 우리 곁에 있는 불우한 친구나 이웃을 돕고 또 크게는 사회적인 약자를 도와서 더 좋은 사회를 만드는데 우리 친구들이 앞장서 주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오늘 하루도 애썼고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는 이 시간을 또 기다리면서 좋은 책으로 다시 만나요. 친구들 사랑하고 많이 많이 축복합니다.